위대한 성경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소망 주시고 위로해 주시고 날마다 살리는 말씀으로 말씀을 기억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렇게 소망이 되어 주시고 위로가 되어 주시고 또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도해 주시기 때문에 위대한 성경의 말씀을 잘 기억하는 우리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제 그 위대한 성경은 배우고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배우고 지켜야 돼. 배워야 돼. 첫 번째는 배워야 돼요. 계시록 1장 3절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와 그 가운데 기록한 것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나니 때가 가까움이라. 아멘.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켜 행하는 자는 많은 것 같지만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시편 19편 7절에서 11절 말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영혼을 소성시키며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여 우둔한 자를 지혜롭게 하며 여호와의 교훈은 정직하여 마음을 기쁘게 하고 여호와의 계명은 순결하여 눈을 밝게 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도는 정결하여 영원까지 이르고 여호와의 법도 진실하여 다 의로우니 금 곧 많은 순금보다 더 사모할 것이며 꿀과 송이꿀보다 더 달도다. 또 주의 종이 이것으로 경고를 받고 이것을 지킴으로 상이 크니이다 라고 누가 고백해요?
아멘.
시편 기자가 고백을 하지요. 사도행전 17장 11절 베레아에 있는 사람들은 데살로니가에 있는 사람들보다 더 너그러워 간절한 말씀으로 마음으로 말씀을 받고 이것이 그러한가여 날마다 성경을 상고함으로. 아멘.
아멘.
베레아 교회 성도들은 사도행전 17장 10절에서 12절 보면 매일 자기들에게 자기들의 의무에 충실한 교회였다. 출애굽기 16장 4절에 그 만나를 매일 광야에서 매일 날마다 거두게 되었다는 거.
아멘.
날마다 일어나서 가서 거둬야지 자기가 일용할 양식을 먹을 수 있었어요. 시편 88편 9절에 매일 주를 부르며, 우리가 매일 주님을 불러야 주님과 점점 가까이 갈 수 있어요.
아멘.
누가복음 9장 23절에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쫓아가는 자. 그래서 매일 의무에 충실한 교회가 베레아 교회예요. 두 번째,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교회 시편 19편 7절에서 11절.
아멘.
좀 전에 제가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여 이거 읽어드린 게 시편 19편 7절에서 11절 말씀이에요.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거예요. 여호와의 율법은 완전하니까 영혼을 소성시키시고 여호와의 증거는 확실하니까 우둔한 자들을 지혜롭게 만들어준다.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말씀을 매일 배우는 거예요. 말씀을 매일 배워야 그 말씀을 내 안에 있는 육체의 소욕과 뭐에 체인지 해가지고 말씀으로 내가 든든히 굳센 믿음으로 내 안에 내가 성전이잖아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성전이 나예요. 그러게 고린도 전서에 보면 네가 네 육체가 네 성전인지를 알지 못하니까 이 육체를 더럽히지 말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사야 34장 16절, 이사야 34장 16절은 찾아보겠습니다. 이사야 말씀을 배우는 것은 이렇습니다. 말씀을 배워야 됩니다. 라는 것을 34장 16절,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음이라. 하나님의 말씀을 해서 자세히 찾아서 읽어보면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들을 우리들에게 뭐예요? 보물찾기. 보물찾기로 여기서 이 말씀 한 소절이 나에게 1억짜리가 될 수도 있고 내가 누구에게 축복기도를 해주면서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거저 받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면 이 말씀 한 소절이 1억짜리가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물찾기. 이것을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예우하느냐에 따라서 나에게는 어떤 말씀이 1,000만 원짜리도 있고 100만 원짜리도 있고 누구에게 말씀을 주면서 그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리는 거 보면 아, 그것이 얼마짜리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 살펴서 뭐예요? 꼭 필요한 말씀을 그에게 주면 그 말씀을 붙잡고 일어나는 자가 되면 그가 하나님 앞에 감사의 표시로 뭘 해요? 예물을 올려드리게 되죠. 그래서 말씀을 잘 배워서 뭘로 해요? 사역을 말씀으로 하는 거예요. 내 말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역을 해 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디모데후서 3장 15절 17절. 디모데후서 3장 15절에서 17절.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모든 성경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를 알려주기 때문에 구원받는 비결을 성경에서 찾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이루어졌다는 것이 믿어져야 돼. 그래야지만 이 말씀이 말씀하시는 것까지 깊이 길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뭘로 배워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뜻을 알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 여호와의 이 책에서 자세히 찾아서 배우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교회가 베리아 교회에서 두 번째 성경을 매일 연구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지금 그 두 번째 1번, 2번, 3번을 지금 한 거예요. 이제 베리아 교회가 세 번째는 어떻게 해요? 그 부흥이 있었던 교회, 부흥과 성장을 이루는 교회가 되었기 때문에 어떻게 매일 자기들의 의무에 최선을 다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연구하여 배우니까 이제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히 채워지니까 그 말씀이 가득히 채워진 사람들이 모여 뭐예요? 이게 성장과 성장을 이루는 교회가 되니까 이제 어떻게 돼요? 부흥하게 되죠. 자, 디모데전서 2장 4절. 디모데전서 2장 4절.
아멘.
네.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진리를 알기를 원하셔요. 왜? 부흥하려면 진리로 가득히 채워져야지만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진리로 가득히 채워진 사람, 진짜인 것, 진짜 예수님의 말씀으로 채워진 사람들이 뭐예요? 이제 부흥할 수 있잖아요. 부흥, 성장하고 부흥하고. 그러니까 이제 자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의 믿음에 있는 것이 아니고 점점 자라서 어떻게 만들어요? 성장을 이루는 교회. 한 사람 한 사람 이제 조금 더 이제 한 살이 지나면 두 살, 두 살이 지나면 세 살. 우리 살아오는 방식도 그런데 아기가 먹을 음식이 있고 단단한 음식을 먹어야 되는 사람이 있는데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들은 아기들이 그것을 못 먹는다고 그를 판단하지 말라 그러죠. 성경은 그러는 것처럼 성숙한 사람이 연약한 자들을 돌봐야 돼요. 그런데 내가 성숙되지 않은 상태에서 연약한 자를 돌볼 수 있어요? 없어요? 못 봐요. 내가 나도 이 돌봄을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내가 나에게 돌봄을 하라 그러면 어떻게 돼? 엄마로 준비가 되지 않은 사람들에게 아기가 생기면 그 아기가 너무 짐이 되는 거예요. 지금 엄마들은 옛날에 부모들은 자식을 위해서 다 헌신하고 다 밤잠을 못 자고 그러면서도 뭐했어? 자식을 길러냈어. 그런데 지금 엄마들은 그런 수고를 잘 안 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막 자다가 귀찮으면 애를 막 집어 던져. 어떻게 벽에도 집어 던지고 천장에도 집어 던지고 막 그래. 그 애기가 무슨 힘이 있어요. 그런데 준비가 되지 않으면 우리 교회 안에서도 이런 일들이 마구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 만들기가 말씀으로 나를 만들어서 말씀의 거울에 나를 비춰봐서 내가 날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로 만들어진 다음에 그 다음에 사역이 이루어져야 된다는 거. 무조건 사역을 하면 무조건 사역을 맡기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에스겔 18장 32절 23절. 에스겔 18장 32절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죽은 자가 죽은 것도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아멘. 23절 말씀 읽습니다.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뭐 하는 거야? 다시 시작. 23절 다시 시작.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어찌 악인이 죽는 것을 조금인들 기뻐하랴. 그가 돌이켜 그 길에서 떠나 어찌 기뻐하지 아니하겠느냐.
사는 것을
아멘. 그래서 돌이켜서 하나님은 악인들도 뭐냐면 듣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뜻을 잘 알면 알기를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사도행전 1장 8절, 사도행전 1장 8절 이런 거는 암송을 해야 되죠. 사도행전 1장 8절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자, 이렇게 베레아 교회 오직 성령이 임하셔서 내가 성령의 충만한 이 은혜 속에서 있을 때에 내가 전하는 자가 된다는 것을 사도행전 1장 8절을 통해서 이제 정확하게 알았어요. 그래서 성령 충만은 언제 와요? 말씀과 기도가 같이 가득히 찰 때, 기도의 분량이 채워질 때, 말씀의 분량이 채워질 때, 그것이 성령 충만하면 말씀으로 분별하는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베레아 교인들이 베레아 교회가 매일 자기들의 일을 충실히 한 거, 그 다음에 성경 구절을 찾아서 줬지만 그것을 다 기억하지 않고 참고로 하고 매일 날마다 만나를 매일 필요한 것을 날마다 얻었던 것처럼 매일에 필요한 양식이 있어요. 성경도 매일 읽어야 되고 기도도 매일 해야 되고 찬송도 매일 해서 찬송도 매일 바뀌잖아요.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찬송으로. 그렇기 때문에 매일 저렇게 베레아 교회가 매일 그렇게 자신을 만드는데 매일 의무를 다했다 그러면 우리도 베레아 교회처럼 성장을 이루기 위해서는 뭐 해야 돼? 내가 해야 될 분량을 열심히 내가 날마다 이루어 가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를 매일 그렇게 필요한 만나를 매일 그렇게 거뒀고, 그 다음에 매일 주님의 이름을 불렀고, 누가복음에 자기의 십자가, 내게 맡겨진 사명이 있어요. 내가 해야 될 분량이 있어. 남이 하는 것을 가지고 탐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만 맡겨주신 달란트가 있어요. 그럼 그 달란트를 어떻게 해요? 내 십자가는 내가 날마다 지고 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책임감 있는 교회가 되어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나요? 말씀을 가지고 부흥과 성장이 일어나게 된다. 이것을 베레아 교회를 기억할 때 항상 뭘 기억해야 돼요? 매일 매일 뭐해요? 매일 뭐해? 매일 매일 자기의 의무에 충실한 교회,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여 그러한가 날마다 상고하였더라. 이 말씀, 하나님의 말씀을 매일 배우는 교회, 그리고 부흥과 성장을 이루는 교회, 이게 베레아 교회의 세 가지 큰 단락으로, 그리고 작은 소제목으로 말씀을 찾아서 준 것처럼 그렇게 깊이를 점점 넓게 해 나가면 하나님 나라가 확장이 내 안에서 정확하게 되어져 가겠지요. 그렇게 우리가 배우고 지켜야 하는 말씀들을 날마다 뭐예요?
아멘.
그것을 가장 위대한 성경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 다음에 사도행전 17장에 보면 베레아 사람들은 첫 번째 편견을 갖지 않았어요. 말씀을 연구했어요. 진실한 믿음을 소유했어요. 베레아 사람들은 그렇게 했기 때문에 매일 자기의 의무를 다하고 성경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내 안에 말씀으로 가득 차니까 성장이 이루어지는 교회가 되었다라는 거예요. 편견을 갖지 않는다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사람이 들어오면 내 안경으로 바라보게 되죠. 내 눈의 안경으로 바라보게 되는데, 이제는 그것을 어떻게 해요? 말씀이 내 안에 들어있으면 말씀의 안경으로 뭘 봐요? 그 사람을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봐주면 내가 편견을 가지지 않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잘 안 되지요. 왜? 그 사람이 안 움직이고 전혀 안 움직이면 어떻게 돼요? 그냥 안 움직이는 거에 대한 짜증이 나에게서 마구 밀려와요. 근데 나에게도 그 부분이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시각으로 바라보지 못하게 하는 것들이 있어요. 영적인 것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매일 나를 말씀에다 비춰봐서 내가 말씀의 사람이 되어지면 그 사람을 바라보는 관점이 조금씩 달라지는데, 그러니까 나에게 성령 충만한 것이 항상 유지가 돼야 돼요. 어떤 때는 성령 충만해서 십자가를 질 수 있는 데까지 갔다가 어떤 때는 땅바닥에 믿음이 떨어져 있어서 이렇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돼. 그러니까 변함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요구하세요, 우리들에게. 그렇기 때문에 베레아 사람들은 편견을 갖지 않았다는 거, 그 다음에 말씀을 연구하고, 그 다음에 진실한 믿음을 소유했다는 거, 이런 것들을 말씀으로 쭉 찾아가면 좋은데, 그러면 너무 깊이 들어가야 되고 계속 공부를 해야 돼. 그러니까 큰 그림만 가지고, 아, 베레아 사람들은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이제 언젠가는 또 이제 성경 예배 시간에 다시 성경으로 가지고 아, 베레아 사람들은 이렇게 편견을 갖지 않았습니다라는 것이 반드시 이제 설교로 나타날 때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렇게 큰 그림을 갖고 기도를 하다 보면 어느 때인가 하나님께 그 궁금한 것들을 풀어주겠죠. 그렇게 궁금한 것들을 풀어줄 때가 다 반드시 오기 때문에 우리는 이 하나님의 말씀, 위대한 성경을 날마다 배우고 지켜야 되고, 두 번째, 하나님의 영감이기 때문에 이 말씀은 하나님의 영감이에요. 영감. 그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 영감 말고 하나님의 영감, 영적인 감동이란 거예요. 영적인 감동. 이사야서 34장 16절 아까 읽었어요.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성경은 다 짝이 있다라는 거예요. 여기에 있으면 왜? 짝이 있으니까 자세히 찾아서 읽어보라는 거예요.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다. 그리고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습니다. 아멘.
아멘.
이사야서 34장 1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어요. 베드로후서 1장 20절 21절. 먼저 알 것은 성경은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이 성경은 예언인데 네 마음대로 풀지 말으라는 거예요. 네 마음대로 풀지 말고 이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이기 때문에 사사로이 이 성경을 풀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마지막 장에 가면 이 예언의 말씀에 뭐에 네가 더하거나 빼거나 그러면 네가 필요한 것, 저주받아야 될 것들은 빼고 복받는 것만 갖다가 거기다가 계속 이야기해주면 여기에 성경에 기록된 모든 저주가 너에게 임할 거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가르치는 자는 뭐 해야 돼요? 가르치는 자는 철저하게 이거 이렇게 하면 저주받아, 이렇게 하면 축복받아, 이것을 뭐 해래? 정확하게 가르쳐줘야 돼요. 안 그러면 뭐해?
아멘.
이 예언에 있는 이 예언의 책에 기록이 되어진 재앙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 이렇게 적혀 있어요. 성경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가 두렵고 떨림으로 받아야 되고 날마다 뭘 사람의 말로 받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아멘.
그래서 우리가 설교를 판단할 때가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기뻐하시 않는다. 네, 그래서 목사님들이 말씀으로 부지런히 준비해서 말씀으로 풀어나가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 짝이 있기 때문에 말씀으로 풀어서 너희가 이렇게 하면 신명기 28장을 예화로 들면 1절부터 14절까지는 너희가 내 말을 잘 들으면 너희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14절까지 축복에 대한 설교를 딱 해놓고 뭐예요? 그 다음에 15절부터 60 몇 절까지는 뭐예요? 저주. 네가 이렇게 하면 너는 들어가도 저주를 받고 나가도 저주를 받아. 근데 뭐만 해?
1장에서 1절, 신명기 28장 1절에서 14절 네가 이렇게 하면 축복받는다만 가르쳐줘. 저주받는다를 가르쳐줘야 돼. 훨씬 많아 저주받는 그 말씀의 구절들이. 그런데 정확하게 알려줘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선택은 누가 해요? 내가 하는 거예요. 생사화복이 네 앞에 있는데 선택은 네가 해라. 그 다음에 책임도 네가 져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요한복음 17장 17절 그들을 진리로 거룩하게 하옵소서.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니이다. 아멘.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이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아버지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이 성경, 위대한 성경이 진리이기 때문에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하라는 거예요. 내가 여전히 앉아가지고 내가 손녀 이야기를 여전히 하고 이렇게 하면 어떻게 돼? 그건 세상에서 할머니들이 하는 거야. 할머니들이. 손주가 이쁘지. 내 새끼는 내가 힘들게 키웠기 때문에 나 버벅작거리고 같이 키웠기 때문에 내 새끼보다는 손주가 훨씬 이뻐. 왜? 내 자녀의 자녀이기 때문에 훨씬 이쁘단 말이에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맨날 손녀 자랑 할 게 없어. 다른 이야기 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성경을 모르니까 성경 이야기는 안 하고 손녀 자랑 이런 것만 해. 그러니까 내가 예배가 끝나고 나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돌아가지 마십시오라고 이야기해 주는 게 뭐예요? 성경은 진리이기 때문에, 아버지의 말씀은 진리이기 때문에 진리를 자꾸만 찾아서 읽으라는 거예요. 진리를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거를 하라는 거예요. 그거는 밖에 나가서 할머니 할아버지들하고 짝짝할 때 그 이야기하고, 그 다음에 이 위대한 성경을 가지고 자꾸만 성경을 이야기하다 보면 내가 성경 박사가 되고 성경에 능통한 자가 되면 살리는 자가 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세 번째, 성도를 온전케 하는 말씀. 이 말씀은 성도들을 온전하게 만들어. 동그란 울퉁불퉁 삐뚤빼뚤한 것들을 어떻게 해요? 말씀을 가지고 살아내려고 몸부림치다 보면 성도를 온전하게 하는 말씀으로 우리가 동그라미가 돼 완전한 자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119편 101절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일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아멘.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않는다는 거. 내 발을 주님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내 발을 금해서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며. 그러면 어떻게 해요? 시편 1편이 또 생각나죠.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자입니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절을 좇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 행사가 다 형통해 복을 주십니다. 이렇게 딱 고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다 짝이 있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성경으로 이야기를 하고 성경으로 마무리를 해야 돼. 예수 믿는 사람들의 언어는 이래야 된다는 거예요. 사도행전 5장 29절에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아멘. 자, 사람들의 이야기에 훨씬 더 마음을 많이 빼앗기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사도들이 뭐라고 대답해요? 사람보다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 사람의 말도 잘 들어. 그런데 사람은 어디로 끌고 가? 정확하지 않아. 완전하지 않아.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은 완전케 만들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7장 21절 우리가 잘 아는 말씀이에요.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아멘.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건 뭐예요? 포도원에 두 아들이 있어. 포도원 비유를 들어서 성경이 포도원에 두 아들이 있는데 아버지가 이래 나가면서 얘 나가서 포도원에 가서 뭐 어떻게 어떻게 좀 해라 이렇게. 그런데 큰애가 뭐라 그래? 네 이렇게. 그리고 안 갔어. 그런데 작은 아들한테 포도원에 가서 일 좀 해 이렇게 했는데 싫어요 이렇게 했어. 그래놓고 뭐해? 가고 나서 아버지한테 대답은 그렇게 했는데 곧 뉘우치고 작은 아들이 포도원에 가서 돌아봤어요. 그런데 우리에게 물어보는 거예요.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냐? 누가 아버지의 뜻대로 행했어요? 둘째 아들이 곧 뉘우치고 가서 내 대답을 했는데 순종하지 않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싫어요 이렇게 했는데 불순종한 것 같은데 곧 뉘우치고 가서 포도원에 들어가서 일한 아들, 그 아들이 둘째 아들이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자가 되었죠. 그 행하는 자가 로마서 2장 13절에 보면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이렇게 성경 공부를 열심히 하는 게 의인이 아니고 그 말씀을 듣고 가서 그대로 행하는 자, 말씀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또 손녀 이야기를 하면 이제 안 된다고 이야기해 주는 거예요. 왜? 말씀을 들었는데 그 말씀을 잃어버리게 자꾸만 세상 것으로 포장하지 말라는 거예요. 말씀을 들었으면 아, 이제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가 이렇게 실천해야 되겠습니다. 이런 고백들이 나와야 되는데 그것이 여전히 안 돼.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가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라고 성경이 말하고 있어요. 로마서 2장 13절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내가 코람도의 신앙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자 말씀을 들었어요. 그것을 가지고 살도록 기도로 나의 마음을 결단했어요. 그것을 가지고 행함으로 연결되어질 때 이것을 가지고 믿음 있는 자다라고 칭해 주신다 그랬어요. 야고보서 1장 21절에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아멘. 위대한 성경의 말씀을 들었는데 듣기만 하고 가만히 앉아 있으면 뭐해? 스스로 자기 자신을 속이고 앉아 있는 자라고 누가 말해요? 하나님이 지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알려주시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말씀을 듣기만 하여 가만히 움직이지 않고 있으면 그건 뭐예요? 그거는 죽은 믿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뭘 비춰봐요? 말씀에다 나를 비춰봐서 그 말씀을 내가 지금 행하는가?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닌가? 이런 것들을 뭐해? 그런 것들을 나에게 적용하여서 내가 그렇게 말씀대로 살아나가다 보면 내가 어느 땐가 하나님의 말씀을 실천하는 자, 하나씩 실천하다 보면 아, 사랑은 오래 참고 사랑은 온유하며 사랑은 시기하지 않으며 이렇게 사랑에다가 나를 비춰보면 어떻게 돼요? 나를 그렇게 비춰보게 되다 보면 이제 내가 사랑이 있는 건가 없는 건가 정확하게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딱 답이 나오게 되어져 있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이 없습니다. 하나님, 제가 입으로 말로만 사랑하는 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행함이 있는 자, 이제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사랑의 힘으로 내가 영혼들을 안을 수 있도록 하나님 넉넉한 사랑의 소유자가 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죠. 그러면 하나를 실천하고 실천을 하나를 했는데 내가 한 발짝을 움직였는데 두 발짝 움직일 수 있어요. 근데 아무것도 안 움직이고 하나님 사랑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사랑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되고 싶습니다. 맨날 앉아서 기도만 한다. 가짜요. 사랑을 실천, 오래 참고, 아, 내가 잘 못 참는 자인데 말이 급해서 말이 확 나가서 벌써 말로 갖다가 쏴 죽였을 건데, 아, 내가 이것을 가지고 참는 자가 됐으니까 이제 사랑을 실천하는 자가 내가 되어져 가고 있구나. 그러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이제 옳다 인정해 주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인정을 받도록 우리가 살아가기를 하나님께서 원하고 바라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말씀을 듣고 어떻게 해요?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려고 몸부림치다 보면 한 발자국 움직여서 하나님, 제가 연약하지만 사랑은 오래 참고 제가 한 발자국씩 하나님을 향해서 가까이 가면서 하나님의 사랑으로 오래 참아 기다리는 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기도하면서 하나님 저 좀 도와주세요. 저는 육의 성품이 너무 빨라가지고 잘 안 되지만 도와주시면 제가 오래 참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갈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내가 사랑을 실천하는 자, 한 발자국을 내디뎠지만 하나님은 그것을 뭐라 그래요? 그것을 믿음으로 여겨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렇게 가다 보면 어느샌가 내가 완전하게 동그라미가 되어져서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구나, 하나님의 인정을 받을 때가 모든 사람들에게 반드시 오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실패한 것 같지만 우리는 오늘도 완전하게 만들어주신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전진하는 거예요. 전진하기 때문에 우리는 아직 소망이 있고 우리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를 살려주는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오늘도 예배하는 자입니다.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뭐예요? 준비하는 사역자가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준비하면서 사역을 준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셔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더해 줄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날마다 뭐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그 뜻을 잘 찾아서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으로 날마다 전진하는 믿음, 올라가는 믿음이 돼야 되겠죠. 그렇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자를 하나님이 이 시대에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거울에 비춰보았을 때에 내 자신의 연약한 부분들을 하나님의 말씀과 체인지하여 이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 성전 건축 10차 6일째 예물을 하나님 앞에 제가 올려드립니다. 마중물로 붙고 있사오니 하나님 큰 물건을 주시마 약속하셨는데 하나님 믿음이 생겼을 때 믿음으로 온전하게 받아들일 때에 그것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제 예배하는 자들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예배하는 자들 찾으시는 이때에 우리는 믿음을 가지고 달려나가고 있습니다. 성전 건축 10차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이번 달에 이제 다시 재계약을 하든지 이런 일들을 해서 우리 성전을 예쁘게 만들어서 다시 새 단장하여 하나님 앞에 그렇게 믿음의 예배를 올바르게 드리는 교회가 되어져서 이 베레아 교회의 교인들처럼 매일 나의 몫의 그 의무를 다하고 말씀을 연구하고 이제 내 안에 견고한 믿음으로 세워질 때에 하나님 부흥과 성장이 일어나는 늘 풍성한 교회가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시간을 드렸습니다. 시간이 필요할 때 시간을 연장시켜 주시는 주님 만나게 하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